때문에 사람이 공식적으로 이 땅에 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지요. 그래서 바람같이 불같이 모인 무리들 위에 임했다는 사실이지요. 그 이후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증거하게 되어진 제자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가야만 너희를 돕는 보혜사 성령이 오실 것이다. 그 약속대로 기다렸고 기도했고 그리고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오순절에 임한 성령 강림은 마가 다락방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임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임한 가이사랴 고넬료 집에 임했던 성령 하나님은 오늘 분명히 기록하지요. 그 성령 하나님이 고넬료 집에 내려오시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령은 오순절날에 마가다락방에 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임했던 것처럼 이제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제삼위 되신 성령 하나님을 고넬료 집에 보내셔서 그 고넬료 집에 성령이 임하게 했던 사실이지요. 이걸 가리켜서 제이의 성령 강림 사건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설교를 들은 고넬료와 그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이것을 이방인을 위한 오순절 사건이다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고넬료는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 보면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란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이방인입니다. 로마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사람이었다. 백성들, 유대인들을 많이 구제하는 사랑의 사람이었음 동시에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아무에게나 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임한다는 사실이 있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령 충만을 어떻게 해요? 구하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하라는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기도하라는 말씀이지요. 간절히 성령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한다는 사건이지요. 여러분, 어느 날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욥바의 시몬이라는 무두장이 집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 사도를 초청하라 그렇게 성령께서 고넬료에게 지시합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그 기도하는 시간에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처음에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먹으라 했던 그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한 그릇, 보자기 같은 그릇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근데 그 풀어보니까 그 안에 온갖 부정한 짐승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먹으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먹을 수 없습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말하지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정하다고 한 음식을 네가 왜 속되다 그렇게 말을 하느냐. 먹어라. 이게 환상이지요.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임할 것을 베드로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유대인들만 또 교제하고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편견을 가지고 있었지요. 비록 그가 성령을 체험하고 있고 능력을 행하는 사도였지만 아직 율법의 굴레 아래에 그렇게 매여 있고 자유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루살렘, 유다, 여기까지는 유대인들이지요. 그러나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명령하셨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여전히 생각, 인종, 지역에 대한 편견에 사로잡혀서 자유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만나는 이방인들은 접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다는 사실이지요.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으로 취급되는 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성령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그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고 또 베드로가 환상을 보게 하고 그런 동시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앞에 사도행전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두 사람이 너를 찾으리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그렇게 성령께서 환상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마침 그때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았습니다. 베드로는 너희들이 찾는 그 사람이 바로 나다. 무슨 일로 찾아왔느냐 묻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베드로는 하룻밤을 지내게 한 뒤에 함께 가이사랴 고넬료 집으로 출발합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아직까지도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명령해도 참 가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는 유대인을 대표하는 사도였고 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접촉을 부정하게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로마의 군대 백부장이지만 그의 초청에 무작정 응했다가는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주저없이 떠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 때문에 베드로가 순종하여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언제입니까? 기도할 때 보여주신 환상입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이 고넬료에게 나타나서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라 그렇게 말씀했고, 베드로가 기도 시간에 육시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열두 시 정오의 기도 시간에 베드로가 지붕 위에 올라가 기도할 때에 성령이 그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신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기도할 때 주신 그 말씀에 지금 베드로가 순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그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고 베드로가 무작정 따라가는 겁니다. 이게 기도의 사람이지요. 순종의 사람이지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자기 생각, 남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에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를 통하여 고넬료 집에 제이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사랑 여러분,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과 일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된다는 사실이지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이 일을 행하면 사람들이 나를 비난할 텐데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이죠.
사랑 여러분, 세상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말씀 듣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요, 기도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넬료와 사도 베드로 두 사람은 모두 성령의 사람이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결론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무조건 순종합니다. 여러분, 고넬료 구약시대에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구약 말씀, 그 율법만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구제하는 사람이었고 많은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때에 성령이 베드로를 청하게 하지요. 그 베드로 집에 찾아왔던, 고넬료 집에 찾아왔던 베드로의 그 설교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야 비로소 고넬료 그리고 모였던 그 집의 사람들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성령이 언제 임하십니까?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넬료로부터 자신을 초청한 이유를 들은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게 된다고 강조하는 거지요. 율법을 아무리 행해도 그 율법으로부터 자유할 수 없고 율법으로부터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오직 구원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에게만 예수 믿는 자가 되고 성령이 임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때에 그 말씀을 듣는 중에 이방 사람 고넬료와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들이 방언을 말했습니다. 이 방언은 룰룰랄라의 방언이 아닙니다. 제이 외국어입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그들이 방언했을 때에 외국에서 모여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자기 나라의 언어로 들었다는 것이지요. 그 방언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따라왔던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도 이방인들에게 우리와 똑같이 성령이 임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고넬료와 모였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을 보고 여기에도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고 성령이 임했다는 것을 그들이 비로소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방인들에게 부어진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령의 역사는 모든 인종과 지역의 편견을 넘어 역사하신다는 것. 다시 말하면 우리 하나님은 유대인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열방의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고넬료 집에 임했던 성령 강림 사건의 뜻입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는 이방인 고넬료에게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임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는 자에게 지금도 어느 누구에게도 상관없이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도 고넬료 가정에 임했던 성령 강림의 역사가 필요하지요. 여러분, 구원받을 때에 우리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입술로 고백하게 하지요. 여러분, 그걸 성령 세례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은 단 한 번에 일어납니다. 더 이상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의 사건은 매일매일 순간순간 우리에게 부어져야 합니다. 한 번 성령 충만했다고 끝나는 것 아닙니다. 계속해서 성령 충만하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은 어떤 것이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고 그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바꾸어 내어서 나는 이렇게 살고 싶고 나는 이렇게 가고 싶은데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성령 충만의 사건입니다. 지금 우리가 성령 충만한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근거, 어떻게 하면 알 수 있겠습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오늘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내 정욕대로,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사는 것은 내 욕망 충만이지요. 그러나 이 세상에 살면서 그렇게 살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닫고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를 희생하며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또 실제로 그렇게 실천하며 사는 삶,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삶이지요.
여러분, 순간순간 우리 속에 세상의 정욕들이, 옛 습성들이, 옛 습관들이, 옛 자아가 살아납니다. 한번 죽었다고 끝나는 것 아닙니다. 끊임없이 마귀는 우리 속에 정욕대로 살아가도록 유혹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지요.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그것을 이겨내야지요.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열정과 열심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내 생각, 내 방법, 내 정욕, 내 욕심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기 위하여 우리는 언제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사랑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내가 결단하면 될까요? 내 의지로 열정으로 하면 될까요? 아니 됩니다. 여기서 결단하고 여기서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회개하고 그렇게 살겠다고 하지만 밖에 이 예배당의 문을 나가면, 집으로 돌아가면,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 가정의, 직장의 삶에 돌아가면 어떻게 해요? 이 여러분들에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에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야지요. 내 힘으로 하면 막 화를 내고 내 힘으로 하면 내 성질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충동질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해코지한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에 성령 충만하도록 기도해야지요. 내 힘으로는 그들을 사랑할 수 없지만 성령이 내 속에 역사하시고 충만히 임하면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그 사람이 변하는 거지요. 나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지요. 이게 성령 충만의 역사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하여 고넬료 집에 임했던 이 성령 하나님, 이 놀라우신 능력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임하여 늘 매일매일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또 성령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사명자로 살아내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 충만해야 하지 않습니까? 왜 그래야 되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성령의 권능이 임하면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첫째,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열심히 가지고 저 사람을 사랑하고 저 사람을 전도해야지 해도 사람을 변화시키는가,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건요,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주님께 인도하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는요, 뭘 바꾸는 줄 아십니까? 주인 바꾸는 겁니다. 그 사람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그 사람 속에 주인이 누구냐면 마귀 사탄입니다. 마귀가 그 사람의 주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제 마귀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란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이지요. 전에 마귀가 주인인데 자기 자식을 빼앗기는 것을 마귀가 그냥 두겠습니까? 그냥 두지 않지요. 그러니까 힘드는 겁니다. 복음 전하는 것이 그만큼 어렵고 힘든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그 사람, 그 속에 있는 마귀가 물러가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을 때에 예수님이 사십 일 후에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직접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그들이 목격했습니다. 심지어 옆구리도 보았습니다. 손에 못자국도 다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뭐 했습니까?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밖에 나갔어요. 예수 믿으라 소리 못했습니다. 왜? 예수 믿는 그들을 잡아 죽일까 봐 두려웠어. 그런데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문을 박차고 나갑니다. 걸어 잠궜던 문을 열고 박차고 나가서 밖에 나가서 뭐라고 그럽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삼 일 만에 살리시고 주가 되게 하셨다. 담대하게 외친 거지요. 이게 성령 충만의 모습입니다. 전에는 예수 믿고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서 문을 꽁꽁 잠그고 있던 그들이 이제는 성령 충만을 받고 문을 박차고 나가서 죽으면 죽으리다 복음을 들고 외쳤던 사람이 제자들이고 사도들이었습니다. 성령 충만이 임하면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지요. 전에와 똑같은 삶을 살지만 예수를 믿고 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라 말하지만 성령 충만함 받기 전에의 삶과 받고 난 이후의 삶이 이렇게 달라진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밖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으라면 그들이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나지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사랑 여러분, 우리가 무기력한 삶을 살고 이 세상을 예수 믿는다고 살아가면서도 실패할 때에 절망하고 좌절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우리가 뭐 특별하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주어지고 우리가 구하는 것마다 다 이루어지던가요? 물론 하나님의 때에 응답해 주시지요. 그럴 때에 우리가 좌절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낙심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우리가 우리 육신을 의지하지 않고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비록 가진 것 없고 변화된 것 없고 역사하는 것 아무것도 없어도 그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 위로를 받고 능력을 받고 또 담대하게 이 세상 속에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사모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이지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에 신실하다고요? 약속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 충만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우리에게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신다는 사실이죠. 성령 충만함을 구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고 또 하나님 앞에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명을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우리 모두는 사명자입니다. 목사만 선교사만 사명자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우리 모두에게 믿지 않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가정 속에 누가 믿지 않는 자가 있다면, 여러분이 직장 속에, 여러분 사업장 속에 누가 믿지 않는 자가 있다면 그들에게 여러분들을 보내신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명자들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일을 하고 사업을 하면서도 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최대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최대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요. 한 영혼 한 영혼들을 구원해 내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선포하는 것이 사도들의 사명이요, 초대교회의 사명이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지상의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지요. 이것이 영동중앙교회의 궁극적인 사명입니다. 여러분, 마칠 때마다 파송하지 않습니까? 영동의 중앙, 한국의 중앙, 세계 중앙, 영동중앙교회라고 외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영동의 중앙교회 아닙니까? 그래서 영동을 책임져야지요. 이 영동이 한국의 중심입니다. 제가 부산에 있을 때 늘 고속버스를 타면 추풍령에만 오면 이제 반 왔다. 왜? 우리나라 반이기 때문에, 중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동의 중앙, 한국의 중앙이죠. 지금 한국이 세계의 중앙 아닙니까? 지금 아시아뿐만 아니라 세계 열방 가운데 모든 선교학자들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이제 마지막 세기 마지막 선교주자는 한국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동의 중앙, 한국의 중앙, 세계 중앙, 영동중앙교회란 말이죠. 여러분, 이 사명이 우리 영동중앙교회의 궁극적인 비전이고 사명입니다. 비록 여기서 말을 하고 기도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도 가야 할 것이고, 우리가 못 가면 가는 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또 선교헌금을 보내야지요. 여러분, 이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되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복음으로 통일되어지면, 저 북한이 문이 열려지면 이제 영동에서 기차를 타면 어디게요? 땅끝까지 갑니다. 영동에서 고속도로를 올리면 어디까지요? 유럽까지, 어디까지 땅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 북한이 지금 삼팔선이 가로막고 있지요. 여러분, 복음으로 통일되어져야 합니다. 복음으로 통일되어질 때에 이 나라 경제가 열릴 뿐만 아니라 복음으로 물꼬가 트여서 영동의 중앙, 한국의 중앙, 세계 중앙, 영동중앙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고속도로가 두 군데 있지요. 핵심적으로 그지요. 경부선이 있고 또 동해선이 있습니다. 여러분, 경부선에 가보시면 에이 원 도로라, 저 동해선을 가보면 에이 식스 도로라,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일본을 출발해서 이 고속도로가 땅끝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물밑 작업 다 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깨닫고 성령의 충만을 받고 능력을 받고 복음으로 통일되어지면 우리는 언제든지 기차를 타고 언제든지 차를 몰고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지요. 사랑 여러분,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에 충만하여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 땅끝까지 주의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낼 뿐만 아니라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들을 구원해내기 위하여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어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한 사람의 헌신을 통하여 주의 복음이 그리고 선한 영향력이 땅끝까지 미치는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제삼위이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절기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임하셔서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구할 때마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며 주의 복음으로 땅끝까지 열방을 향하여 오대양 질주 밟아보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오늘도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구하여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명자로 영동의 중앙, 한국의 중앙, 세계 중앙, 영동 중앙교회로서 성도로서 이 사명을 감당하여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